색상을 왜 안내합니까? 누구는 색상이 왜 필요합니까? 소비자를 위해서 필요한 거라 했지. 소비자가 내 말만 듣고 아 그래 저 네 가지 색상 중에서 블랙은 뭐하고도 다 되니까 블랙을 할까가 기본이야. 그래서 모든 블랙은 다 되는 거. 블랙은 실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아. 어떤 블랙이든 알잖아요. 그치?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블랙을 하는 건데 지금 블랙 많이 있으시잖아요. 근데 그런데 이런 이런 톤으로 해보시면 뭐 이런 이런 주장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색상에 대해서 색깔에 대해서 트렌드에 대해서 공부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소비자가 내 말을 듣고 아이, 저런 거 많이 실패해봤는데 그냥 블랙 할게가 보통인데 내가 색- 설명한 색상을 듣고 아, 그 색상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. 블랙은 기본적으로 다 먼저 빠지거든. 핑크 계열의 무엇이 나왔어. 그러면 그게 잘 안 나가. 준비된 수량은 다 천, 천 짝씩, 천 개씩 있는데. 그러면 호스트한테 야, 지금 핑크 쪽 반응 좋아. 그러면 고객님이 핑크가 너무 반응이 뜨겁다고 하네요. 그럼 핑크로 쫙 몰려, 사람. 소비자들이 그렇습니다. 모든 인간은 내가 판단, 내가 어떤 걸 결정 내리는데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결정할 수 있게 저들이 도와줘야 되는데, 어, 사람들이 핑크로 몰려? 어머, 수량이 없다네? 그- 그러니까 나도 핑크로 가는 거예요. 정답이 없어요, 색상.